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광물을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우린 하나로 뭉쳤다.
적 프로토스 확인. 단단히 준비하라.
보호막 파충전 준비 완료.
용사는 끝났다. 오린 시살. 명령, 명령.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우린 하나로 뭉쳤다.
내가 돌아왔다.
엔타로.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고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도살.
아군을 도우십시오.
응? 오,
날 활용해라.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기계군단, 저 녀석을 박살내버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응? 오린 시상. 우린 하나로 명령을 달라. 엔타로 테스다. 아르타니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원한다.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명령 명령 대 날 활용해라. 명 게라스 칼라다스 게라스 송신이 이 내가 필요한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우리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살루킨 루아라키. 우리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전투 우리는 우리는 극복 살루 우리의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전 임무 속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우리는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우리는 임무 속에 우리는 과거의 힘을 우리의 살루킨 우리는 임무 속에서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우리는 전 용기는 여, 우리의 입, 우린 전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천 우린 임무 속에서 우리의 살 우리는 과 우리는 극복 전투보다 더 큰 영예는 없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린 임무 속에서 용기는 우리의 임무 임무 속에서 우리의 임무 우리는 과 우리의 임무 용기는 전투보다 더 큰 우리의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물 발견. 우리는 전투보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살루킨 우리는 과거의 힘을 우리의 임무 용기는 우리는 그 우리의 임무는 살루 전투보다 더 큰 적에는 없다.
대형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전투 우리의
적을 감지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살루 우리는 전 우리는 극복한 살루킨 용기는 영원한 우리는 극복 우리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했어, 로봇 친구들. 이제 이 자애로운 창조자님을 꼭 안아주렴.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전투보다 우린 임무 속에서 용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극복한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우리는 그, 살루킨 용기는 전투 우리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물 발견. 우리는 극복한 살루 용기는 목표물 발견.
아군을 도우십시오.
전투보다 더 전 용기는
응급보호막 활성화.
제 로봇 친구들이 진심으로 고맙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린 임무 살루킨 용기는 살루킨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건 동력자.
우린 살루 우리의 우린
심
목표물 발견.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너희 고철 재간둥이들 덕분에 난 정말 행복해졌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 임무 속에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 살루 우리는 그
업그레이드 완료.
살루킨 우아 우리는
송신바람.
우리는 전투보다 더 큰 영예는 없. 살루킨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임무 속에서 명예를 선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 기계 군단이 모든 것을 정복할 겁니다.
용기는
해양 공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전 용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우리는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우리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살루키 우리는 우리의 임무 우린 우리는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임무 우리의 도움
아군을 도우십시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살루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우리는 극복한다. 용기를 우리는 과거의 힘을 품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살루키
내가 필요한가?
망을 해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가 도시를 구하느라 바쁘지만 않았어도 놈들은 벌써 잿더미가 됐을 겁니다.
용기를 우리의 전투보다 더 목표물 발견.
연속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당신은 진짜 제 친구인가 보네요.
송, 내가 필요한가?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전 목표물 발견. 큰 영예는 우리는 극복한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잘 싸웠다.
우리의 우리는 우리는 전 목표물 발견. 살루키 우리의 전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보다 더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용기는 두려워 하나님의
아군을 도우십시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필요한가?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